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KG모빌리티 기술교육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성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특별한 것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내 차를 어떻게 하면 아주 저렴하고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차를 살 수 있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함께 해주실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우리 KGM 인증중고차팀의 이정국 책임 매니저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GM 인증중고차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정국 책임 매니저입니다.
<laughs> 여러분, 예, 너무 훈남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생기셨죠?
감사합니다.
네, 결혼하셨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제가 인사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 어떻게 하면 내 차를 조금 저렴하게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믿을 수 있는 차, 믿을 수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 믿을 수 있는 차를 살 수 있느냐, 요런 걱정 좀 하실 것 같은데, 우리 KGM 인증중고차 어떤 점이 좋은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중고차를 사는 이유는 합리적인 가격 때문이죠. 하지만 믿을 수 있는 제품을 누구나 제공해 줄 수는 없습니다. 저희 KGM 인증중고차는 누구에게나 믿음 가는 제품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믿을 수 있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어떤 점에서 믿을 수 있는지 몇 가지 좀 설명해 주신다고 하면은 첫 번째로 어떤 거 꼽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차량은 얼마만큼 점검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는 280여 가지 항목을 꼼꼼히 세세하게 점검해서 엔진 미션부터 가장 작은 소모품까지 모두 일일이 점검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280여 가지 엔진, 변속기, powertrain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작은 소모품까지 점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이거 사실상 전체를 다 점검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거의 뭐 침수차라든지 뭐 사고차 속여서 팔거나 요런 가능성은 굉장히 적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당연히 적을 것 같고, 우리 아무나 막 이렇게 점검하실 수도 있잖아요. 뭐 아무나 너나 나나 그래가지고 아 이거 다 이거 훑어보고 정상이 하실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이 이 280여 가지가 넘는 항목을 점검하시는 건가요?
네, 네. 네. 저희는 KGM 직영센터에서 직접 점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제조사에서 인증받은 테크니션만이 점검을 할 수가 있고요. 수리 또한 그분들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무나 너나 나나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동차를 만든 KGM 제조사에서 바로 인증하고 교육받는 분들, 관리되는 분들이 책임을 지고 점검하고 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점에서 두말할 것 없이 믿을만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첫 번째 장점에 대해서 잘 들었는데요.
네.
두 번째 장점을 꼽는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 중고차 기업체에서 하면서 다 환불제를 적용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도 당연히 3일 환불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3일 환불제다라고 하면은 고객님께서 자동차를 구매하셨는데 3일 동안 내가 타다가 뭐가 마음에 안 들어, 또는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하면은 100% 환불해준다, 뭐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저희는 100% 3일 동안 마음에 안 드신다면 100% 환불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저희가 1년째 이 환불제를 시행하고 있는데 아직 환불건이 한 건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한 건도 없었다.
네, 없습니다.
그만큼 품질에 자신이 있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아이, 그럼요.
이거 아주 굉장히 좋은 서비스 같은 게, 제 친구도 주변에서 이렇게 중고차를 구매했다가 뭔가 문제가 발생해서 다시 막 이렇게 갑자기 팔을 이렇게 드시면서 뭐 총천연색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근데 이럴 거면은 뭐하러 중고차 사냐 막 이렇게 막 화를 내셔가지고 말도 못하고 그냥 그 손해를 좀 감수하고 살 수밖에 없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뭐 이런 경험을 제가 듣기도 했었는데 그럴 걱정 전혀 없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안심하고 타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3일 100% 환불 제도까지 잘 들어봤는데요.
네.
세 번째 장점도 있나요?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일반적으로 한 달 2,000km까지만 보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저희는 인증을 했기 때문에 출고한 순간부터 1년 2만 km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년 2만 킬로. 근데 이게 타사 같은 경우에는 돈 주고 판매되는 상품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 당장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다른 곳들을 들어가 보시면은 보증 제품으로 판매가 50에서 100만 원까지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타사에서는 50에서 100만 원까지 받는 상품인데 이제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거고, 어떤 분들은 인증중고차가 살짝 딴 데보다 살짝 조금 비싸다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요거 저거 따져보면요, 사실 인증중고차가 더욱더 저렴하거나 합리적인 가격일 수 있다는 거, 요 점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우리 KGM 인증중고차 어떤 부분이 좋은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첫 번째로 저희는 국내 최다 수준인 280여 가지 항목을 점검한 차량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80여 가지를 아주 꼼꼼하게 직영 서비스 테크니션이 점검한 차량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침수차니 사고차 속에서 파는 거니 요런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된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네.
두 번째는 어떤 게 있었죠?
네, 맞습니다. 저희는 3일 동안 타시고 환불할 수 있는 환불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3일 100% 환불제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시고 마음에 안 들어, 나 이거 바꾸고 싶어 하시면 언제든지 환불하실 수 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런 역사가 없다고 합니다.
전혀 없습니다.
좋습니다. 세 번째 어떤 장점이 있었습니까?
저희는 타사 중고차랑 다르게 1년 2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년 2만 킬로 무상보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수수료, 추가 비용 없이 말씀이시잖아요.
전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고 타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믿을 수 있고 아주 합리적인 가격의 차량을 어디서 구입할 수 있냐? 어디서 구입할 수 있죠?
바로 이곳 KGM 인증중고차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다른 꿀팁들 제가 추가적으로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